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며 많은 사회복무요원들을 마주합니다. 저는 그중 중학교에서 장애학생 활동 지원을 하고 있는 사회복무요원입니다. 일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사회복무요원과 달리 특수학급에서 사회복무요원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알지 못하는데요. 중학교 특수학급에서 근무하는 사회복무요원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는 아이들의 안전지킴입니다. 일반 학생과 조금 다름을 지닌 우리 학생들은 장난기와 호기심이 많아 전기선 당기기, 날카로운 물건 만지기 등 위험한 행동들을 하고는 합니다. 이런 위험한 행동을 못하게 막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일이죠. 둘, 아이들의 수업도 보조해요. 사회복무 요원이 수업도 가르치냐고요? 네, 가르칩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 시계 보기, 한글 읽기, 받아쓰기 등 충분히 가르칠 수 있는 것들을 수업해요. 하지만 수업 도중에 뛰쳐나가고 소리 지르는 걸 막는데 시간을 더 쓰긴 하지만요. 셋! 직업훈련 수업 보조 진행. 바리스타 수업부터 컴퓨터 수업, 요리 수업 등 여러 가지 직업훈련 수업도 보조합니다. 저는 바리스타, 요리 등 복무를 하며 아이들을 보조하기 위해 배우게 되었고, 제 전공을 살려 포토샵, 영상 편집 등 아이들이 나중에 취업을 할 때 쓸 수 있는 기술들을 알려줘요. 넷! 아이들의 체험학습 보조. 특히 특수학급은 아이들을 위해 매달 한 번씩 체험학습을 가는데요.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위험하지 않게 잘 보조하는 게 저희의 일이죠. 체험학습이 제 업무 중 가장 힘든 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특수학급 복무요원이 하는 일들을 소개해 보았는데 다들 어떻게 특수학급 사회복무요원에 대해 조금은 알게 되셨나요? 이외에도 저와 다른 근무 환경에서 일하는 분들도 있으니 관심이 있다면 따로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